룰렛을 이거 돌리는 걸 하고 싶은데 룰렛 도는 효과가 안 나오네? 룰렛 돌리는 효과가? 확률 공개하겠습니다. 확률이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15분이기 때문에 15분 안에 240시간 안 나오면 됩니다. 120시간도 오바예요. 0.01, 0.01 됐다. 80, 9, 7, 111 완벽해요. 자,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제 테스트로 일단은 하기 전에 여러분들 담배 안 피우고 오겠습니다. 꽝 확률 너무 높긴 하다? 회장님이 이렇게 하라는데요? 그러면 춤 말고 발박수로 갈게요. 발박수로 갈게요. 발박수 10회로 가겠습니다. 10회면 괜찮겠지? 24회로 갈까? 24회로 가겠습니다. 15분을 우선으로 띄우고 정립된 사람을 나머지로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제 지라치 거 갑니다.
발박수 24회.
하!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발박수 24회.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광,
<laughs> 개꿀. 자, 입상해서 감사합니다.
광, 광, 광.
꽝! 나이스! 춤은 뭐 제가 추고 싶은 거 추면 되겠죠, 여러분들? 예, 춤은 제가 추고 싶은 건 추면 되겠죠?
발박수 24회.
아, 잠시만요! 오늘 일단 춤 1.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광, 춤, 광, 광,
1분 지났는데 뭐 그냥 꽝만 뜨네요. 네. 짠!
춤.
핫! 춤 3번. 괜찮아요? 예, 춤 정도는 괜찮아요. 1, 2, 3, 4, 1, 2, 3.
에투샤와 식사권.
와! 8, 8, 9.
광.
누구야? 누구야? 8, 9, 10, 1, 2.
소원권 룰렛에 없는 것만 가능.
아, 나 소원 잠깐만!
소원권 룰렛에 없는 것만 가능. 발박수 24회.
소원권 2개? 소원권 2개?
발박수 24. 광,
소원권 2개? 잠깐만, 발박수 48회.
광, 광,
잠깐만, 잠깐만. 1, 2, 3, 4, 9, 10, 1, 2, 3, 4. 잠깐만.
광.
침착해봐. 잠깐만. 소원.
발박수 24회.
아, 잠깐만!
광,
기다려봐. 발박수 24회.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10, 1, 2, 3. 잠깐만. 침착해봐요. 지금 난리 났다. 물 다 쏟고.
광,
잠깐만, 지금 소원권이 2개 떴거든요? 소원권이 2개가 뜨고 에투샤와 식사권이 하나가 떴어요.
광,
자, 소원권 조흠양. 소원권 2개. 그 다음에 에투샤와 식사권. 식사권이 있죠? 소원권, 근데 여러분들 소원권은 여기 없는 것만 가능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노방종은 있기 때문에 노방종을 할 수가 없죠.
광,
예. 확률 다시 공개합니다. 확률이 소원권이 아 슈발 1%였네 아까 전에. 꽝 아하 꽝 아하.
광. 소원권 룰렛에 없는 것만 광.
꽝.
아니 소원권 세?
꽝.
아니 소원권 세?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잠깐만 개손해인데?
꽝. 꽝.
잠깐만, 근데 개손해인데요? 근데 지금도?
꽝.
이미? 이미 개손해인데요?
발박수 24회.
하하하하.
꽝. 꽝.
아, 조음냐 왜 이렇게 잘 뜨죠 지금?
꽝. 춤.
아까 어? 춤? 아, 일단 춤. 아까 식사권 하나 또 누가 따갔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거.
꽝.
일단은 식사권 한 명 더 있습니다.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자, 24개 선물 감사합니다.
꽝. 춤.
아, 춤! 춤 7번.
춤.
아, 춤! 춤 8번.
꽝.
4, 5, 6, 7, 8, 9, 1, 2, 4, 왜?
발박수 24회. 1분 연장. 꽝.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꽝.
아, 1분 1분 연자 누구야?
발박수 24회.
1, 2, 3, 4, 5, 6, 7, 8, 9, 10.
춤. 꽝. 꽝.
꽉 이거 왜 이렇게 잘 터지냐?
꽝. 꽝.
루시퍼 식사권.
꽝.
식사권 축하드립니다. 딩기님 소원권 축하드립니다.
꽝.
일단 지금 소원권 타신 분들 일단 매니저 드릴게요.
꽝.
이 정도면 그냥
춤.
노방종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꽝.
아, 그리고 240시간 나오면 춤 천천히 하면 되겠다고요? 아니요, 정말 240시간만 안 하면 돼요.
꽝.
정말. 20초 남았어요.
꽝.
20초 남았어요.
꽝.
꽝! 오케이. 아, 24개 감사합니다.
꽝. 발박수 24회.
<laughs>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2, 3, 4, 6, 아!
꽝. 발박수 24회. 꽝. 발박수 24회. 꽝.
1, 2, 3, 4, 5, 6, 7, 8, 9, 10.
꽝. 꽝.
끝. 일단 여기까지 끝.
꽝.
일단 끝. 갑니다. 5분. 연장 빼라고요? 아니요, 이대로 가지요. 연장은 빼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그러면 딱 연장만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돌려볼게요. 0.01, 0.02만 맞추고요. 3, 2, 1, Let's get it.
발박수 24회.
하하! 시작하자마자 1, 2, 3, 4, 꽝! 오케이.
춤.
춤! 아, 35번.
꽝.
괜찮아요. 35번은요. 괜찮아요. 아, 칙 괜찮. 은행 점검 시간이네요. 완벽해요. 저는 어차피 24시간 노방종만 안 나오면, 아, 120시간 노방종만 안 나오면 됩니다.
꽝.
잠시만요.
꽝.
잠깐만요. 3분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아요.
꽝.
아, 괜찮아요. 3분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아요. 3분 남았어요. 괜찮아요.
꽝.
꽉! 나이스! 나이스 70%. 와, 이거 진짜 삑살고수 확률인데 계속.
꽝.
나이스! 5번! 5번! 5번.
꽝.
아, 6번! 아, 6번.
꽝.
아, 7번! 아, 회장님 소원권 하나.
발박수 24회.
아, 네, 추겠습니다.
꽝.
3, 4, 5, 6, 7, 8, 9, 1, 2, 4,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하, 힘들다. 4, 6, 7, 8, 9, 1, 2, 3, 4, 1, 2, 3, 4, 9.
꽝, 충, 꽝,
식사권 수천문 39.
꽝.
끝이야! 끝이야 이제! 여보세요?
네, 네, 네.
네, 회장님. 저 그 소원권 어떤 거 하실 겁니까?
지각 안 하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그럼 그걸로 쇼부 봅시다. 아, 그렇게 할게요, 그냥.
아, 일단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네.
네.
회장님은 근데 워낙 지금 소원권을 가지고 계신 게 많아서, 왜냐면 열혈 정모 보통 오후 3시쯤 하면 제가 한 8시쯤 도착했거든요. 아, 그 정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흠양 한번 전화 통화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 소원권 6개 축하드립니다.
네네.
예.
네네네.
네, 아, 혹시 어디다가 쓰실지 생각하셨나요?
혹시 이게 얼마짜리까지 하는 거예요?
아, 뭐 가능하다면 뭐 대충 뭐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시는데요.
아, 제가 소원권 6개가 있어서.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이게 근데 2%입니다.
혹시 다섯,
2%. 예.
네, 2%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200개 가치인데, 예, 수수료를 해서, 예.
음, 아, 고민되네.
<laughs> 아, 네네, 예.
소원권 5개 정도 써서 노트 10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 정도 괜찮지 않나.
아, 네네네네네. <laughs> 아, 이게 근데 굳이 물질적인 게 아니라, 그쵸? 뭐 다른 거 할 수 있죠.
네네.
예, 그쵸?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긴 하죠. 일단 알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예, 이분하고는 협상이 안 돼서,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식사 한 끼에 보통 얼마 정도 하죠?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딩기님 축하드립니다. 소원권 당첨되었어요.
아, 네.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총 몇 개 써셨죠?
이거 말해드리면은 좀 참 욕먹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어느 정도 쓰셨죠?
저 두 개요.
아, 축하드립니다. 뭐 운이니까, 네, 두 개에 5% 뭐 그 사람마다, 예, 될놈 데리고, 예, 안 되는 사람 안 되고. 소원권 혹시 쓰신다면 혹시 어떤 거 생각하셨습니까?
혹시 이거 보류해도 되나요?
아, 예, 그렇죠. 보류 돼요. 지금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예, 보류 해놓으셔도 돼요. 지금 소원권 지금 한 3년 동안 묵혀놓은 사람도 있거든요.
네, 보류해?
예, 예, 보류하셔도.
아, 그럼 그 기간 유통기한은 이렇게 뭐, 죽을 때까지인가, 그러면?
아예 저 그런 쪼잔한 거 아니에요. 유통기한 이런 거 아니에요. 나중에 그냥 갑자기 방송 안 들어왔다가 뭐 군대 다녀오신 다음에 한 7년 뒤에 갑자기 투샤야 그때 7년 전에 나 소원권 땄었는데 지금 한 바퀴 돌아봐라 하면 바로 도릅니다. 예.
예, 여보세요?
아, 루시퍼님 축하드립니다. 식사권 당첨되셨어요.
예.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예.
아, 예. 혹시 거주하는 곳이 어디시죠? 수원이요?
서울이요, 서울.
아, 서울! 서울 나이스! 서울 어디요? 아, 신월해야 너무 가깝네?
등촌이랑 뭐나요? 저 등촌역 5분 컷인데. 아, 목동사거리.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원하실 때 예, 이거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적립된 거 쓸 분들 써야지. 아, 진짜 솔직히 잠깐만. 그래, 적립된 거 쓸 사람. 오케이. 그러면 적립된 거 쓸 사람 한번 말씀해 보세요. 몇 개 쓰겠다 말씀하시면 됩니다. 왜 41개죠? 15개, 10개, 25개인데요, 형님. 예? 회장님 23,200개 쓴다고요? 나 남은 거 써달라고요? 천년대행 800개 남은, 잠깐만 계산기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800개 나누기 24면 33번. 자, 조업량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네, 돌립니다. 노방종만 안 뜨면 돼요. 조업량 갑니다. 갑니다. 조업량 24개. 자, let's get it. 핫!
광,
꽝! 나이스! 자, 다음 계속 돌리겠습니다. 자, 일단 꽝. 82. 두 번 돌리겠습니다. 두 번.
광,
꽝! 자, 한 번 더 돌립니다. 짜잔!
광.
꽝! 일단은 80번.
소원권 룰렛에 없는 것만 가능.
하하! 하하! 하!
광.
꽝! 나이스! 75번! 나이스!
발박수 24회.
자, 발박스. 네, 갑니다. 다음 세 번째. 1, 2, 3, 4, 5, 6, 7, 8, 9, 10.
광, 광.
하하하하하! 소원권 안 뜬다. 하하하.
발박수 24회.
하하하! 운 개 없네.
광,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광,
운 개 없네.
광, 광.
꽝 77. 자, 이제 6번. 자, 이제
에투샤와 식사권.
식사권 축하드립니다. 네, 식사권 6개.
발박수 24회.
하하하하! 갑자기 잘 떠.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6.
춤. 광,
소원권 하나, 식사권 하나 가져가셨습니다. 네. 자, 이제 천년대행 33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33 되면 끝이에요. 1, 2, 4, 5, 6, 7, 8, 9, 10.
광,
꽝. 25번째. 다음, 다음.
광.
꽝. 다음, 다음.
발박수 24회.
아, 왜 저기 자꾸 아까부터.
발박수 24회.
자, 33번 끝. 자, 이제 체리버랑 회장님만 남았습니다. 5, 6, 7, 8, 9, 10, 1, 2, 3, 4.
꽝. 춤.
자, 에? 에? 에?
꽝.
꽝. 왜 춤 두 번이요? 다음.
소원권, 룰렛에 없는 것만 가능.
체리버 소원권 이런 젠장.
꽝.
체리버 소원권.
꽝.
고작 16번인데 여기에서 소원권.
꽝.
자, 4번 남았습니다.
꽝.
꽝. 자, 13번째 꽝. 다음, 다음.
꽝.
꽝. 나이스. 자, 이제 2번 남았습니다. 아, 소원권.
꽝.
꽝. 자, 마지막, 마지막.
꽝.
꽝. 자, 이제 회장님만 남았습니다. 꽝! 시작하자마자 꽝. 다음.
춤.
춤! 춤 53. 다음.
꽝.
꽝! 좋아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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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에투샤와 식사권.
식사권, 회장님 식사권 축하드립니다.
발박수 24회.
아, 회장님 식사권. 다음 1, 2, 3, 4, 5, 6, 7 세 번 남았습니다.
발박수 24회.
세 번.
꽝.
꽝! 자, 이제 두 번. 자, 두 번.
꽝.
자, 마지막! 마지막! 한 번!
꽝.
꽝. 소원권 지금 쓸게요. 기라티나 체리보로 6마리로 깨기 하실래요? 아니면 동숲 나오면 사주기 하실래요? 동숲 나오면 사드리겠습니다. 예, 체리버님 동숲 나오면 사드리겠습니다. 있는 거 다 합쳐서 노트 10? 와, 기승전 노트 10? 있는 거 다 합쳐, 잠깐만, 있는 거 다 합쳐서 노트 10. 아, 갤럭시 노트 10? 일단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생각 좀 해보고 생각 좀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룰렛 몇 개냐고요? 끝났는데요? 장사 끝났어요. 예, 오늘 장사 여기까지입니다. 예시 좀 달라고요?